안녕하세요. 씨더스 체크인의 로라입니다. 오늘은 지난 두 영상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캐나다 유학에 관련된 것들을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오늘은 바로 엄동과 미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엄동과 미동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라면 이게 무슨 말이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용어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엄동은 엄마 동반 유학의 줄임말입니다. 그러면 미동은 미동반이라는 걸 추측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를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다룬다고 해서 어떤 유학이 정답인지를 알려드리기보다는요, 준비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각각의 장점과 단점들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캐나다의 대부분은요, 8학년 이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쳤을 때 중학교 1학년 1학기가 끝나야지 미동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 일부 교육청 같은 경우는 6학년이나 7학년도 가능한 경우가 있지만요, 극히 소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엄동과 미동 중에서 아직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크게 생활과 교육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생활적인 부분을 먼저 보자면 엄마 동반 유학, 즉 엄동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일상생활에서 어머니께서 케어를 해주시다 보니까 정서적인 안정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랑 함께 지내다 보면 아무래도 집에서는 영어보다는 한국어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게 약간의 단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반면 미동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로컬 홈스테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더 영어를 많이 쓸 수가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들의 문화 또한 빠르게 흡수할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교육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살펴보자면 엄동의 경우 공부나 과제 수행 등에서 매일매일 케어를 해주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영어가 혹시라도 편하지 않으시더라도 아이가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그리고 과제는 꼬박꼬박 잘하고 있는지 같은 것들은 충분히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요. 미동반의 경우는 아이의 교육관리와 그리고 보호자 역할을 하는 가디언이 배정이 되는데요. 가디언은 생활과 교육 부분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한 번씩 있는 학교 상담에 부모를 대신해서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교 상담 시에는 과목별 선생님들과 세세한 부분들까지도 상담을 하니까 조금 마음을 놓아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궁금해하시는 비용적인 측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미동반부터 살펴보자면 기본적으로는 학비, 홈스테이, 용돈, 그리고 가디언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학비는 사실 학교마다는 좀 다르지만 보통 한 학기당 6,000에서 9,000달러 정도가 들어가고요. 홈스테이 비용은 월 1,100에서 1,500달러 정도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한식을 꼭 먹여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한인 홈스테이를 생각하신다면 월 2,000달러 이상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용돈은 사실 이런 말 하면은 학생분들이 좀 싫어하시지만 조금 적당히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월 200에서 400 정도 내에서 보통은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튜터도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신다면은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사실 꼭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요것은 이렇게 상황에 따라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미동반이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디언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가디언은 월 600달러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엄마 동반, 즉 엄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동반과 같이 똑같이 학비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홈스테이 비용 대신 렌트비가 들어갑니다. 근데 렌트비의 경우는 홈스테이 비용의 2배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생활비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동반 같은 경우에는 아이의 용돈에서 끝이 나지만 엄마 동반 같은 경우는 차량 운행비, 생활비 비용을 좀 따져보았을 때 2배 이상으로 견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미동반일 때 튜터를 잠시 이야기했었는데 엄마 동반의 경우, 엄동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튜터를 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각종 세금이 생각보다는 좀 들어간다라는 점. 그래서 저희 씨더스 측에서는 대략적으로 정리해본 결과 엄동 비용이 미동 비용보다 2배에서 2배 이상의 비용이 드는 것으로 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비용적인 부분만 봤을 때는 엄동이 더 많이 들어간다라는 점. 비용뿐만이 아니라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도 다르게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가 독립적이면서 조금은 목표지향적이다, 좀 단단한 아이다 라고 한다면 미동반이, 그리고 아이와 엄마와의 그런 유대감이 좀 강하다, 부드러운 성격의 아이다 라고 한다면 엄마 동반, 엄동이 조금 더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어느 쪽이나 정답은 없으니까요. 아이의 성향과 미래를 그려보았을 때 어느 쪽이 더 맞는지를 아이와 대화를 나눠보시면서 결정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시더스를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사소한 고민부터 좀 복합적인 고민들까지도 나눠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저희는 진심으로 내 가족이 간다라는 마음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작은 고민이다라고 생각이 드시더라도 고민하지 마시고 찾아오셔서 이렇게 걱정과 고민들을 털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더스에서는요, 캐나다 교육 박람회를 2023년 3월 25일부터 26일까지 이틀간 진행을 합니다. 오셔서 놓치면 너무나도 아까운 혜택들과 그리고 유용한 정보들을요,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접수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이고요. 앞으로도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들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힘차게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씨더스 체크인 채널의 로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